데바의 삶을 꿈꾸며 아트레이아 이주를 준비 중인 새내기 데바 여러분 환영합니다. 당장 날개를 펴고 날고 싶은 마음은 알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오늘은 절대 몰라선 안 될 세 가지 이동, 상호작용, 그리고 지도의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본격적인 가이드에 앞서 아이온투에는 두 가지 스타일의 조작 방식이 있는데요. 슬래시 키를 누르면 아이온투와 아이온원의 조작 모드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본 가이드 영상에서는 아트레이아에 처음 발을 디딘 새내기 데바님들을 위해 아이온투 조작 모드 기준으로 진행되며 모드별 조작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가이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는 모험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조작, 즉 이동입니다. 데바님은 아트레이아의 지상은 물론 공중과 수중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지역별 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? 먼저 기본 이동입니다. 더블유에스디에이 또는 방향키를 사용해 이동하며 마우스를 통해 시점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넘키를 누르면 자동으로 전진하니 장거리 이동을 할 때는 해당 키를 누르고 마우스로 시점만 변경해준다면 보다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빠른 이동을 원할 때 Shift를 누르면 질주를 할 수 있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동 중 장애물을 만났다고요? 당황하지 마세요. 데바님이 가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장애물을 기어오르거나 날렵한 파쿠르 기술 등이 발동되니 데바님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살펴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겠죠? V키를 눌러 데바님의 날개를 활짝 펼쳐볼까요? 날개가 펼쳐지면 비행으로 이동하게 되며 기본적인 이동 조작은 지상과 동일합니다. 더블유에스디에이 또는 방향키와 마우스 시점 조정을 통해 이동할 수 있으며 Shift를 눌러 빠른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비행 시 공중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지상을 향해 활강할 수 있는데요. 활강이 시작되면 지상을 향해 천천히 착륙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지역에서는 비행할 수 없어서 활강을 컨트롤할 줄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. 수영은 이동 중 물에 들어가면 비행과 동일하게 이동 조작을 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Shift를 눌러 빠른 수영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비행과 수영의 경우 지상과 달리 공중과 수중에 머물 수 있는 게이지를 모두 소진하면 사망할 수 있으니 꼭 게이지를 회복해가며 이동해주세요. 이동 조작 키는 환경 설정, 키 설정, 일반, 이동 조작에서 취향에 맞게 변경할 수 있으니 데바님에게 편한 방법을 찾아 알맞게 세팅해보세요. 이동을 익혔다면 본격적인 모험을 위한 상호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퀘스트 진행부터 아이템 획득까지 아트레이아에서는 모든 상호작용을 F키로 할 수 있는데요. 데바님의 모험에 서사를 더해줄 퀘스트 역시 엔피씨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생합니다. 퀘스트 발생 후 알트 원을 누르면 퀘스트 장소로 이동을 하여 상호작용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진행이 되지 않을 경우 주변을 살펴 퀘스트 완료를 위한 힌트를 찾아보세요.
F키를 활용한 또 다른 상호작용은 바로 획득입니다. 아트레이아 전역에서는 다양한 채집물과 보물상자, 그리고 전리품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. 해당 아이템들은 모두 F키를 통한 상호작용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이동과 상호작용을 익혔다면 응용을 해볼까요? 지도를 통해 해당 지역으로의 이동도 가능하며 다양한 아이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아이콘은 현재 진행할 수 있는 퀘스트 지역으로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아트레이아에는 지역마다 키벨리스크가 존재하며 근처로 이동 시 자동으로 각인이 됩니다. 지도에서 각인이 완료된 키벨리스크를 클릭하면 이동 주문서를 사용해 해당 지역으로 즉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지도의 미발견 지역을 탐험하다 보면 거점, 필드 네임드, 시공의 균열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특히 던전의 경우 지도를 밝힌 이후에는 즉시 이동이 가능합니다. 배운 것은 바로 복습하는 게 모범적인 새내기 데바의 덕목! 바쁘고 행복할 데바 사회 정착을 위해 미리 준비해주세요.